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결혼은 남자가 손해다. 결혼이라는 제도 안에서 여자는 생물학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 나이 제한이라는 확실한 마감 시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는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여전히 선택받을 존재로 묘사한다. 반면 남자는 돈을 벌어야 하고 능력이 있어야 하고 외모도 가꿔야 하고 심지어 가족 전체를 부양해야만 겨우 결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구조인가? 사업을 하다 망하면 이혼당한다. 구조조정이나 영업정지로 수입이 끊기면 아내도 함께 고통받는 게 아니라 바로 남편을 짐짝처럼 떼어낸다. 평생 가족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는데 정년퇴직하고 집에 좀 붙어있으면 삼식이라 욕먹고 은근히 눈치받고 결국 또 이혼이다. 병들거나 아프면 보호받는 게 아니라 마누라가 짐스럽다고 도망간다. 심지어 돈을 잘 벌고 멋있고 성공한 남편만이 진짜 남편이라는 시선도 버젓이 존재한다. 가장의 의무는 있는데 권리는 없다. 와이프들은 본인들한테 유리한 건 새로운 시대의 가치관을 들이밀고 불리한 건 옛날 유교적 가치관을 요구한다. 밥상은 차려주길 바라고 명절엔 처가엔 안 가고 시댁만 가라고 한다. 그리고 요즘 여자들이 자주 말하는 게 있다. 결혼은 여자가 손해다. 과연 그럴까? 정신질환 유병률이 미혼 여성에게서 가장 높다는 데이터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 불안장애도 그렇고 인터넷 중독, 스마트폰 중독까지도 미혼 여성이 압도적으로 높다. 이건 통계다. 거짓이 아니다. 그런데도 미혼 여성들이 결혼은 손해라고 말한다. 과연 진실일까? 나는 아니라고 본다. 오히려 그들은 결혼을 통해 남자의 능력에 기생할 수 있는 구조 안에서 더 많은 혜택을 본다. 특히나 상향혼이 기본값인 대한민국에서 여자는 무조건 자신보다 위의 남자를 만나려고 한다. 외모, 스펙, 학벌, 연봉, 집안 모든 걸 다 따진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뭘 준비했는지 말이 없다. 골드미스라고 주장하면서 나오는 여자들 중 몇 명이나 자신의 연소득, 자산 수준, 직장의 객관적 스펙을 밝히는가? 대부분 골프 치고 유럽 여행 다니고 강아지 셋 넷 키우는 게 전부다. 그게 골드미스인가? 그냥 나이 먹은 싱글일 뿐이다. 남자들은 그들보다 훨씬 더 검증된다. 수입을 말하고 자산을 말하고 직장을 공개하고 신혼집 위치까지 말한다. 여자들은 대부분이 본인의 현실을 숨긴다. 예쁜 말만 한다. 말만 잘하고 골프만 잘 쳐도 골드미스라는 거다. 내가 보기엔 그건 그냥 환상이자 착각이다. 진짜 골드미스는 최소 수십억대 자산을 가지고 본인의 능력으로 페라리를 몰거나 집을 직접 사서 혼자 사는 여자들이다. 그런 사람은 당연히 젊고 멋진 남자를 만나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다. 한예슬이나 이지영 같은 사람들은 진짜 골드다. 돈으로 젊음을 사는 거다. 그게 맞는 방향이다. 하지만 지금 현실은 다르다. 나이만 먹고 얼굴도 예쁘지 않은 여자가 결혼시장에 나와서 의사 변호사를 찾는다. 나는 그게 제일 황당하다. 그 전문직 남자들은 자신의 삶을 갈아넣고 노력해서 얻은 결과다. 그런데 왜 그 보상을 얼굴도 예쁘지 않고 나이도 많은 여자에게 나눠줘야 하나? 말이 되는가? 결혼시장에서 가장 큰 손해는 결국 남자가 본다. 일단 집을 사야 하고 혼수를 맞춰야 하고 결혼식도 대개 남자가 더 많이 낸다. 그리고 나면 가장으로서 평생 책임을 져야 한다. 자녀 교육까지도 남자의 몫이다. 결혼해서 외벌이하면 가사분담, 육아분담 요구받는다. 맞벌이하면 또 다른 문제 생긴다.
왜 남자가 더 많이 벌지 않냐고 한다. 벌어도 문제고 못 벌어도 문제다. 자유도 없다. 퇴근하고 집에 가면 쉬지도 못하고 설거지하라는 얘기 듣고 애 안 본다고 눈치 보고 주말이면 장모님 장인어른 찾아뵈야 한다. 연애할 때는 여자가 남자의 자유를 인정하던 척하더니 결혼하고 나면 모든 시간을 내놓으라고 한다. 가끔 나가서 혼자 있고 싶다 하면 이해 못한다. 왜 혼자 있고 싶냐고 정색한다. 숨막힌다. 그러다 병난다. 결혼하고 병났다는 남자들 이야기 수없이 들었다. 가족은 울타리가 아니라 족쇄가 된다. 그런데 이혼은 또 남자한테 훨씬 불리하다. 재산 분할, 양육권, 위자료, 심지어 성전과자 프레임까지 얹힌다. 살기 위해 이혼을 택했는데 남자는 또다시 쓰러진다. 그리고 정신 차려보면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 이혼율이 50%에 근접하는 시대다. 무려 절반이다. 결혼한 두 쌍 중 하나는 이혼한다. 이건 이미 국가 통계에서 나온 수치다. 그리고 이혼 후 경제적 손실은 남자가 더 크다. 법은 여자 편이다. 재산은 나눠야 하고 양육권은 대개 여자에게 간다. 자식은 빼앗기고 재산은 결혼 연수에 맞게 뜯겨나가며 돈만 빠져나간다. 이게 현실이다. 그런데도 여자가 결혼이 손해라 말한다. 나는 그게 거짓 프레임이라고 생각한다. 기생적 구조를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발언이다. 진짜 손해는 남자다. 여자는 본인의 생물학적 시계를 내세워 결혼을 빠르게 유도하고 남자의 능력에 올라타려고 한다. 그리고 법적 시스템은 여자의 편이다. 상향혼이 구조화된 이 사회에서 결혼은 결국 남자의 자원 이전 구조에 불과하다.